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네, 여보세요?
네, 산모님 이솔이 깼어요. 오시면 됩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.
이설아, 이설아, 이설아 뭐해?
<laughs> 진짜 보고 있는 것 같아.
이설아, 아빠 보고 있어?
뭐 하고 계시나요?
정리.
정리를 하고 계신다네요. 우리 이솔이 너무 잘 자. 진짜.
네. 일기를 써볼게요. 민서가 준 거. 응? 녹았다. 음.
맛있어?
음. 아, 원래 과자작 과자작 이렇게 소리 나야 되는데
거짓말.
녹아가지고 소리가 안 나네요. 저는 초코맛. 음. 너무 달아.
스스로 잔뜩 뿌려가지고 맵진 않아.
지금 이솔이를 재우고 유튜브 시청을 하고 있습니다.
약간 향기로워.
힘드나?
퇴근하고 오셔서 수유를 이솔이가 배고파서 깼어요. <laughs>
다리에도 힘이 들어갔어.
음.
이솔아, 손으로 잡고 먹어.
응, 이거 봐.
간지럽다는데? 이 소리가?
봐봐.
아니,
왜 안 되지? 아까 이렇게 했는데.
힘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너무 슬프네요. 혼자 편집하면서 눈물 뚝뚝 흘리는 중. 짠. 이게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. 내 알고리즘을 지배한 찹쌀떡. 헤헤.
음, 초코딸기 맞네.
자, 먹어볼게요.
어때?
음.
맛있어?
안에 팥이랑 찹쌀떡 안에 바스켓 치즈케이크 들어있다고 하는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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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그저 그렇다. 여수 언니의 요거 꿀떡구가 훨씬 맛있어.
지금 검사하고 있습니다. 꼬미 신경 써.
아, 꿈이 심장 소리야?
마지막 날 영상 편집 끝내기. 조리원 편은 언제 찍을지 모르, 언제 편집할지 모르겠지만
너무 떨려? 집으로 일단 아니지.
갑니다. 삼 주 만에 다시 다시 시, 시, 집으로 갑시다.
집으로 갑시다. 갑시다.
<laughs> 저 배 많이 들어갔답니다. 엥? <laughs>
배 나왔는 것 같은데?
아니 근데 조금만 더 집어넣으면 돼. 많이 들어갔지 않나요? 이제 이것도 추억이 되겠네요. 이 조리원 여기 진짜 혼자서 여기서 밥 먹고 저기 앉아서 유축하고 전화기 앞에서 유축하고 꼬미랑 여기서 맨날 놀고 했던 나 진짜 F인가 봐. 갑자기 추억이 될 것 같아.
추억이야?
모든 게 추억입니다. 그리고 날씨 좋다. 꼬미가 오늘 집 가는 날이라서 날씨가 정말 좋네요. Good job.
보자.
이솔아, 우리 집 가서 잘해보자. <laughs> 첫 바깥 세상 구경. 아주 안전하게 가고 있습니다.
내가 꾸몄어. 어때?
우와.
어때?
헐, 어.
이쁘게 했어?
어.
근데 저기 커튼 걷혀봐봐.
응?
커튼 젖혀봐봐.
잠시만. 헐, 뭐야?
<laughs>
뭐야?
다 젖혀야지.
뭐야, 오빠. 뭐야?